안녕하세요. 강성식 건강먹기입니다. 여기는 충북 옥천에 있는 필농장입니다. 여러 차례 촬영을 했지만 오늘이 9월 6일입니다. 오늘은 기록 그 영상을 남겨서 나중에 참고할 영상으로 주로 편집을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필농장의 김종필입니다.
아이고, 이름이 좋아서 뭐 다들 아시겠습니다. 뭐 쭉 보면서 그냥 농장의 이모저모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항상 좋다 그러죠.
올해 귀농 1년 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처음 접해 보셨을 텐데 지금까지 한 일양이나 관리 방법 쭉 경험해 보셨을 텐데 밖에서 아, 나 이거 해보겠다 하고 직접 실행하고 있을 때 하고 어떻게 생각했던 거하고 좀 어느 정도 비슷합니까?
예. 네.
어때요? 좀 힘들었나요?
힘들다기보다는 다소 어려운 점도 있었지만, 뭐, 생각했던 거에 비해서는 뭐, 예측대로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냥 그럼 무난한 편이다.
예.
아, 이렇게 이렇게 짓고 싶었는데 그 정도는 어느 정도 된 것 같다.
네.
지금 이제 대추가 지금 나무 등치가 좀 굵고 지금 그래도 달렸어요.
네. 네.
뭐 커져 가고 있고, 여기 같은 경우 이제 많이 굵어져 가고 있어요. 제 손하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사과 대추가 좀 굵어 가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대추 형태도 괜찮고요. 낙과는 조금 뭐 되긴 했지만 이 정도 요 앞에도 보면 그냥 뭐 빼곡히 달렸네. 아직도 낙과 됐어도 여기 같은 경우 그냥 포도송이처럼 달렸네요. 이제 수확이 9월 말쯤 첫 수확이 예상이 되는데요. 수확도 이제 곧 하셔야 되겠지만 지금까지 관리하면서 어려웠던 점이 어떤 거였어요?
네. 가장 어려웠던 거는 이제 병충해 대비해서 그거를 대처하는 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고, 나머지는 제가 공부를 하고 뭐 이런 과정이고 모든 게 또 처음 접하다 보니까 그때그때 또 멘토한테라든가 또 전문가한테 문의를 해서 대처를 했는데, 가장 어려운 부분이 아마 병충해 관련해서 그 부분이 좀, 예, 그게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아, 병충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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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관리 처음 경험해 보시니까. 그리고 여기서 좀 잘 된 곳, 매일 둘러보시니까 아실 건데 좀 잘 된 곳 한번 그쪽으로 좀 안내 좀 해주세요.
예. 예, 이런 쪽이 아주 좋죠.
좀 괜찮은 편에
예.
나무도 크고 그리고 햇볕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이쪽하고, 저,
알이 여기는 아까보다 좀 더 굵어 보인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저쪽 그렇죠.
이게 총 몇 주 정도 된다고 하셨죠?
그게 860주예요.
지금 이게 5년차? 6년차?
5년 차입니다.
5년차죠?
그래서 아까 좀 빠진 게 있는데, 가장 어려웠던 정보는 두 번째는 이게 이 농장에는 기존 했던 거를 내가 인수를 했기 때문에 1년 차서부터 계속 있기 때문에 또 키우는 방식이 외대, 왜성, 그 다음에 기존의 큰 나무 이런 스타일로 복합적으로 이루어진 농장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의 관리가 또 어려웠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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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심어져 있는 걸. 예. 음, 음, 음. 예, 예. 아, 여러 가지 수형이 섞여 있고, 그리고 수령도 여러 가지 뭐 1년생부터 5년생까지 다양하게 있어서 처음 접해보면서 그것도 경험치가 좀 없어서 어려운 점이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죠.
그렇습니다. 두 번째.
영양제나 뭐 이렇게 그 영양 관리는 어땠어요? 물이나 이런 것들은?
관수나 영양제는 그렇게 큰 어려움 없이 주기적으로 이제 열매가 맺었을 때 뭐 칼슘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쉽게 어느 정도는 대처한 것 같습니다.
예. 일량은 어땠어요? 소화할 만했어요?
일량은 제가 생각했던 거, 그 정도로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럼 크게 벗어나지 않고 일량도 그 1년 전으로 다시, 그러니까 1년 전이 아니죠.
예, 예, 예.
올 봄에 이거 한 4월?
3월부터 4월이요.
예, 4월 초쯤에 이걸 인수하셨죠?
4월 초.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이 9월 뭐 초니까 5개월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5개월 만에 완전히 농부가 되셨는데, 다시 거꾸로 4월 초로 돌아가시면 이 밭 인수해서 또 시도해 볼 생각이 있어요?
네, 그렇죠.
거꾸로 지금 시점에 경험해 보고 나서.
저는 다시 인수를 한다면 사실 1년생서부터 내가 원하는, 예, 예, 그런 쪽으로 해서 키우고 싶습니다.
네. 아, 처음부터? 아, 지금 보니까 1년생 가지고 키우면 더 잘 키울 것 같고, 뭐 원하는 수형 내지는 본인이 생각했던 방법으로 끌고 갈 수 있을 것 같다.
네,
거꾸로.
그렇습니다.
어쨌든 경험해 봤으니까 그게 이제 그런 결론이 나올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여기도 지금 뭐 5년생이 있지만 5년생은 5년생 나름대로 또 관리하는 방법들이 조금 틀릴 거예요.
틀리죠.
오래 해봤으니까 뭐 햇볕 양이라든가 가지 치는 거라든가 머릿속에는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졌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는
내년에는 더 낮출 거죠? 키를?
내년에는 이제 이 큰 나무들은 사실 관리하기가 외대나 왜성에 비해서는 한 두세 배 이상, 서너 배 이상 손이 많이 가고, 그 부분이 제가 가장 힘들더라고요.
네. 네. 일량이 많죠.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여기도 키가 큰 나무 이 부분들은 전부 이제 소나기에서 관리할 수 있게끔, 예, 전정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예. 아, 사다리 안 타고. 그럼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2m가 넘어 보이는데,
예, 훨씬 넘죠. 이건 사다리를 타야 돼요.
예, 이걸 낮추고 싶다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혹시 대표님 번거로워도 낮추면 어느 정도 선에서 위를 지금 원줄기 있죠?
네.
어느 정도를 날리려고 생각을 하세요?
저는 요 정도 선에서 150 정도,
그러면 역시 2m 갈 텐데. 아, 거기서 나오면 순이 나오잖아요.
2m 한 손을 받죠.
아, 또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예, 그거는 위로 올라가도 떨어져도 충분히, 손으로 커버가 가능합니다.
네. 네.
예를 들어서 왜성이나 외대도 다 키 높이를 전체를 따졌을 때는 2m 20까지 갑니다.
네.
그래서 그게 열매를 맺었을 때 떨어지면 손에 다 닿고, 그런 스타일로 저는 키우고 싶고 내년에 그렇게 전정을 하고 싶습니다.
네. 아, 지금 이게 5년생이라서 싹도 아까 1m 50에 잘라도 굵게 올라올 거란 말이에요, 개순이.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버티고 있을 텐데 늘어지는 건 덜 늘어지고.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맨 처음에 올해 4월달 시작할 때 한 30% 정도는 내가 지식이 없지만 그래도 이게 맞겠다 싶어서 그렇게 잘라서 지금, 예, 그렇게 하는 나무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잘라봤어요? 예. 아, 그걸 한번 볼까요, 그러면? 요건 이제 기존에 있는 방식 하고 이제 4월 초쯤에 한 30% 정도는 나중에 높이를 고려해서 키를 많이 낮춘 상대적으로 왜성재배 쪽으로 하신 거죠?
그렇습니다.
네.
요 나무들이 전부 그렇게 자른 겁니다.
아,
제가.
그러면 이건 사다리 안 타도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다 소나기에 들어오는 거니까요.
한 번만 여기 가서 한 1m 50 정도 했다는 데가 지금 거기 잘라진 모습이 보이고, 전체적인 키나 이런 걸 봤을 때 아까 그거하고 달린 것은 뭐 큰 차이는 없어 보여요.
예, 이 정도 선에, 예. 예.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일하기가 수확이나 이런 것이 훨씬 좋고, 예, 높이가 낮으면서 옆에 그늘을 만들어주는 확률도 적고, 그죠?
관리하기가 쉽죠. 적죠.
예, 나무 그늘을.
확실히 적죠. 예.
그럼 훨씬 이게 유리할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이걸 왜성재배라고 지금 표현을 하는 거죠?
아니죠.
뭘로?
기존 나무에서 그냥 자르고 내년, 예, 나누고 내년에는 이제 이 나무도 이 정도에서 작년에, 올해 시작할 때 잘랐지만 가지는 제가 옆에 가지를 치지를 않았습니다.
예, 좀 키를 낮췄잖아. 예. 예. 예, 예. 그건 조금 더 낮춰. 예, 예.
하지만 내년에는 이제 더 짧게 가지를 전정을 해서,
예, 그러네. 예, 가지. 지금 가지 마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적어도 5마디 이상 벌어진 상태에서 잘랐어요, 올해.
그렇습니다. 예.
근데 내년에 만약에 한다면 몇 마디 두고?
내년은 두 마디만 남기고 다 칠 겁니다.
아, 2마디.
예.
그리고 가지 수는요? 지금하고 비슷하게 놓을 거예요?
가지순도 밑에는 지금도 여기는 많이 받았지만 평균적으로 한 가지에 두 개 순을 받았거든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마찬가지 자르면서도 두 개 순을 받을 예정이에요.
그럼 원가지가 여기 같은 경우 보면 하나, 둘, 셋, 넷, 5가지네요.
네. 예, 예, 예.
네 가지에 위로 올라온 순까지 해서 5가지로 봤는데, 내년에도 요 수준은 유지하고,
그렇죠. 수준하고 유지하고 내년 전정은 요 길이를 기존 가지를 짧게 두 가지.
그럼 크기나 외형은 얘하고 비슷해질 것 같은데?
그렇죠. 아니요. 근데 옆에 방향이 좁아지죠.
그러긴 하지.
사이즈가.
예, 그렇지. 약간 좁아질 성 싶긴 한데, 예, 키우는 방식이나 벌어진 형태는 이거하고 지금 비슷하게 키우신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지만은 이제 높이 낮아지고 사이즈가 좁아지는 거죠.
높이는 낮아진 거고.
좁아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사이즈가 겹치질 않게끔 가능하면.
예. 아, 그렇게 해서, 예.
예. 그러면 햇빛도 모든 게 더 통풍도 이런 부분이 더 잘 되지 않겠느냐.
오래 해보니까 너무 벌어진 상태에서 늘어놓으니까 옆하고 겹치더라, 이 얘기죠?
예. 예. 겹쳐서 밑에 있는 그 열매는 잘 자라질 못하고 덜 열리고 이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예. 또 한 가지가 아까 이제 부연 설명 해드리면, 지금 한 5가지 정도 나와서 가지를 잘랐는데, 여기가 한 5가지 정도 났는데 2가지 정도 하면 잘라낼 게 적지요?
네. 이 한 순에서 원칙은 저는 올해 어떻게 했냐면 5가지를 받고 위에는 4가지를 받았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내년에는 이 원 가지를 더 짧게 치면서 두 가지를 두 순을 받아서 네 개, 아, 5개 받고 위에는 한 가지 선만 받아서 4개 정도로 가지를 받을 예정입니다.
네. 예. 네. 아, 위로 올라간 외대처럼 자라는 데는 4가지 정도만 살리고, 밑에 원 줄기에 있는 가지 거기선 두 순만 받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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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가지를, 아, 5가지를 받을 거예요.
5가지를 받는데, 지금 제가 하나 여기 표현을 할게요.
네.
내년에는 여기 한 마디 두 마디로 보고, 요쯤에 자른다고 하는 거잖아요.
예, 예. 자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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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쯤에 한 마디 두 마디 보고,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그 순을 2개를 키운다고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근데 요런 지금 원 줄기에서 나오는 가지를 4개나 5개 둔다는 얘기죠.
네.
요 가지, 요거, 요거, 요런 식으로.
아니죠.
아니?
요 가지 순이요. 요 순이 나왔을 때 순을 받아서 요 가지를,
예. 아, 그걸. 그러면 지금 요 나무를 기준으로 해서 볼게요.
예.
여기 보면 옆으로 나오는 가지가 지금 4개 있어요.
4개 있잖아요.
그리고 요런 순을 두 개씩, 그럼 8개 되고,
두 개 받죠. 그렇습니다. 9개 받는 거죠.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 외대는 별개로 하고,
예, 그것까지 하면 9개가 받는 거죠.
예, 9개인데 여기 외대로 올라가는 여기도 4가지 곁순을 두고, 여기 각각 2가지인데 5가지.
그렇죠. 여기는 5가지.
요거 보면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5가지 순 뒀네 얘도.
예, 예, 예.
그럼 올해하고 이제 끝은 비슷한데 안에 이제 길이는 좀 줄이고, 그럼 조금 밀집돼서,
비슷하죠. 줄이죠. 줄이고, 예. 가지가 이 겹치는 게, 옆가지 옆가지 겹치는 게 좀 덜 겹쳐서 좋지 않겠느냐.
그러면 예,
그리고 어차피 안에는
예, 그늘지죠?
그늘이 지지만
네.
제가 판단할 때는 그 정도까지는 괜찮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합니다.
두 마디. 그러면은 이 지금 옆까지 4개, 순 2개 놓으면 8가지, 위로 올라오는 거 9가지.
네. 네.
그 각각 가지마다 그의 열릴 열매 결과지가 4, 5개씩.
그렇죠. 밑에는 5개, 위에는 4개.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5년차, 네, 예, 예.
그러든지 밑에는 4개, 위에는 3개. 이렇게 짧게 해서 햇빛 잘 들어가게끔 이렇게
예. 그럼 내년은 6년차가 되잖아요, 나무가.
그렇습니다.
6년차를 그런 수형으로 가겠다는 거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보다 뭐 키는 낮춰주고 통풍량은 더 좋을 것 같고, 예,
훨씬 낫죠. 예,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것도
예, 예.
이런 수형도 괜찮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위에 안 키우고 밑에 딱 떨어지게.
여기에 그러니까 위에 위대제비처럼 걸 빼버리고,
예. 예, 예. 이렇게 해도 햇빛이 잘 들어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저는 판단합니다.
오히려 햇볕 들어오는 건 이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구상을 하고 지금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두 가지를.
딱 원칙은 서로 안 겹치고 햇볕을 많이 받는 쪽으로 지금 그렇게 지금, 예.
예. 제가 오래 해보니까 역시 밑에 햇빛 가린 데는 의미가 없더라고요.
예.
열매가 열매도 다 떨어져 버리고 의미가 없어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제가 여러 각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5개월 만에 그 거의 남들은 몇 년 걸쳐서 이렇게 시행착오 겪으면서 할 걸 많이 이렇게 생각을 해보셨나요?
예, 그렇습니다.
아직 실제적으로 수확은 안 해보셨으니까 수확할 때 또 이제 애로사항이 있을 텐데요.
애로사항 많죠, 이건 키가.
역시 높으면 불리하다는 거 그냥 불보듯 뻔하니까.
예. 관리하기도 힘들고, 농약치기도 힘들고, 이게 하여튼 여러모로 하여튼 기존의 거에서 한 3배 이상 손길이 가기 때문에 이건 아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그렇습니다.
네, 농약 치기도 힘들고 줄매기도 힘들고. 그 맛에 제가 외대재배를 선호하는데, 저 개인적인 겁니다. 이 외대재배 하라는 게 아닙니다.
예.
오해하시는 분이 계신데 외대재배가 좋다고 한 적 한 번도 없는데, 예.
외대는 사실 간단하죠.
예.
간단하고 진짜 이런 거에 비해서는 뭐 진짜 좀 심하게 표현하면 뭐 한 50% 60% 일거리가 줄죠.
일거리가, 예.
그래서 저는 앞으로 내가 내 개인적인 생각은 앞으로 가야 될 방향은 외대보다는 왜성이 더 낫지 않느냐.
그러니까 예, 그거니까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만약에 저라면 요 나무 지금 크잖아요.
네.
밑에 가지를 세 가지만, 가지 세 가지만 남기고 네 가지째 네 가지 위에를 자르겠어요. 그러니까 높이는 상관없이 예를 들어서 1m가 될 수도 있고 1.2m가 될 수도 있고, 키를 낮추면 이제 가지 옆에 보면 여기 지금 제가 잘 보이는 쪽에서 설명을 드리는 게 낫겠네.
예, 그렇죠, 그렇죠.
여기 보면 이렇게 여기 같은 경우는 4개 해도 되겠네. 이게 땅부터 보시면 가지 하나, 둘, 셋, 4개 정도 이렇게 놔두고 여기를 자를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3개나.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올라오는 걸 외대처럼 네 번째에서 올라오는 걸 키우고, 나머지 3개는 아까 말했던 한 두 마디 정도 이게 자르면 키는 무지하게 낮아지는 거잖아요.
예. 낮아지죠. 엄청 낮아지죠.
그리고 이 외대처럼 맨 꼭대기 올라가는 걸 가지고 키는 조절하고, 거기를 두 가지를 놔둘 건지 곁가지를 세 가지를 놔둘 건지 이 수형이나 커가는 거 보고 언제든 자를 수 있으니까.
아, 그것도 좋은 방법.
그리고 아까 말했던 그 이 옆가지 나온 두 가지에서 자른 거 저는 한 순 정도.
예. 한순점.
예, 대표님 두 손 둔다겠죠?
그렇죠.
한 순 정도 놓으면 역시 외대처럼 요게 지금 요게 두 손 놨잖아요.
예.
요거하고 요거 한 순 놔도 요게 만약에 없어도 이놈이 다 커버를 해.
그렇죠. 예.
그래서 관리가 2분의 1로 줄다.
훨씬 쉽죠. 예, 예.
그렇다고 해서 모양은 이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 수형은. 그래서 저라면 그런 방법으로. 그러니까 외대일 수도 있고 일부 외대고 일부 왜성이고,
아, 같이 혼합해서. 하여튼 요
해보니까 어쨌든 여러 가지로 고려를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부분 저도 계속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을 대비해서 어떻게 할까를 부분을.
그리고 이제 식재 1년생, 2년생, 심지어 3년생까지는 외대도 괜찮을 것 같은데 2년생까지는 외대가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예, 그거는 괜찮죠. 예, 예.
3년생부터는 금방 말씀드린 조합형, 뭐 조합형이라고 해봤자 별건 아닙니다만 가지 한 두세 개 남기고 위는 외대, 옆은 그냥 한 마디나 두 마디 정도 남기고 잘라서 나오는 순을 길러주는 것, 그 정도 같고, 그러면 일량도 어느 정도 좀 줄을 것 같고 키도 낮출 수 있고, 그리고 외대에 크는 거에 높이를 가지고 햇볕량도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이제 저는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좋죠. 그것도 좋죠. 예.
3년생 이상부터는요.
3년생, 2, 3년생까지는 외대 재배를 하고, 저라면.
외대가 괜찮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외대의 장점은 뭐냐면 밀식 재배를 해서 박리다매를 하는 거고, 이렇게 키가 큰 나무들은
네. 네.
외대는 1m 간격, 1.2m 간격으로 심어서 많은 양을 심어서 밀식을 해서 재배를 많이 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2m 간격으로 하다 보니까 하우스이기 때문에 정해진 공간에서 다 수확을 하는 게 사실은 목표 아닙니까?
그런 셈이죠. 예. 많이 내야죠.
좋은 품질을.
그럼요.
그러기 하기에는 우리는 2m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다소 어렵지만, 제가 와서 올해 1년 이제 4월 달에 시작할 때 심은 거는 1.5, 1.3m로 찍어서 그거는 이제 외대와 왜성으로 키우려고 그렇게 준비를 한 겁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심어져 있는 형태에 따라서 방법을 달리하는 게 더 합리적일 것 같네요.
예, 그렇습니다.
애초부터 2m로 심어져 있는 데라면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것도 괜찮고, 새로 심는 거라면 조금 더 2m보다는 좀 좁게 심어서, 예.
그렇습니다. 예. 좁게 해서 왜성으로 하든가 우리 강 대표님이 얘기한 대로 그런 스타일로 해서 가는 게 어떻겠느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이런 부분이 이제 올해 심은 겁니다.
여기는 지금, 예, 올해 심은 1년생이죠?
예.
그래도 성공하셨네요. 몇 개 열렸는데 1년생?
예, 이렇게들 열렸어요.
이게 이제 순직, 요게 아마 한 세 가지만 더 낮춰 재배했으면 따따블은 열렸을 거예요.
근데 이제 올해 심은 거는 그냥 이렇게 이제 한번 실험 삼아 해보고, 내년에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게 외대로 가야 되지 않겠느냐.
예, 경험치로. 예, 맞습니다.
1차적인 건 2, 3년은.
2년 상태. 여기 보면 키가 나무에 비해서 좀 높아요.
예.
늦게 열렸죠?
예, 늦게 이게 3차에서 열린 겁니다.
예, 그러니까 작죠. 예, 맞습니다. 예, 이거 한 김에 1년생짜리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열리긴 열렸는데 이게 자를 나무로 요거부터 더 낮춰서 자를 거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뭐, 예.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높게, 상대적으로 높은 거, 엄청 높은 거 아니에요.
예.
상대적으로 키를 더 낮췄어도 열매를 더 볼 수 있었지 않느냐.
예. 가지수는 8개, 9개 정도 해놓고 내가, 예.
그게 이제 5가지 정도. 저는 5가지 나와서 다 달렸습니다.
저는 이제 1년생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일부러 좀 가지수를 받았죠. 올해 여기서 수확을 한다 이런 개념은 사실 갖지는 않았고요.
네, 가볍게 이제. 그리고 전반적으로 보면 이건 지금 상태로서는 이 줄이 없어도 큰 문제가 안 보이는데, 이걸 옆으로 길게 길르기는 좀 벅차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금 다 1년생을 중간에 넣기 때문에 요거 나무를 더 짧게 하고, 예, 그렇게 계획을 제가, 예, 그래서 제가 그렇게 계획을 잡고 내년에는 그렇게 키우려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 현장에 맞게. 아, 잘하신 것 같습니다. 예.
뭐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앞으로도 클 시간이 있고 많이 떨어진, 한 반절 정도 떨어졌다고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려있는 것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알이 굵어지면 또 결국 개수로 파는 게 아니라 무게로 팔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놈이 그놈일 수도 있어요. 일은 적어질 수 있고 전화위이 될 수도 있는데 이 정도 상태면 열매가 올해는 전반적으로 다들 잘 된 것 같아요.
예, 올해는 기후 조건이 어느 정도는 받쳐준 것 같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작년에는 뭐 비가 56일간 왔기 때문에 다소, 그 하우스도 영향을 받았지만 특히 노지가 영향을 많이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저는 그 올해 처음 농사를 처음 진짜 농사 농자도 모르는 사람이 진 상태에서 제가 6개월간 이렇게 해보니까 농부의 마음이 어떻다는 거, 이런 부분에서는 충분히 이해가 가고, 아, 참 이랬었구나.
예.
그러니까 평소에 저는 여러 가지 머리만 쓰고 이런 부분만 했던 업무를 했기 때문에 몸으로 쓰고 또 농사라는 건 그냥 시장 가서 사 먹고 이렇게 해왔지만 이런 부분이 참 너무나 소중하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하나하나의 땀방울이 이 열매에 내가 다 스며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건 조금 사적일 수도 있는데 사모님하고 같이 이렇게 여기를 돌보잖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보통 이제 귀농하겠다 그러면 귀촌이나 귀농하겠다 하면 한쪽 분만 이렇게 하시는 분이 많아요. 근데 사모님이 이렇게 도와주고 하시는데 사모님은 여기 오신 거에 대해서 뭐 후회나 뭐 힘들어 하신 부분 없습니까?
아니, 당연히 맨 처음에는 이제 저는 원래 이거를,
일 안 시키려고 그랬죠, 사모님은?
그렇어요. 원래 이거를 제가 혼자 하려고 계획을 잡았어요.
예, 그럴 것 같아. 예.
그리고 이제 은퇴를 했기 때문에
예,
집사람도 어느 정도는 수긍을 했지만 맨 처음에 약속은 너는 그냥 안 해도 된다.
예. 예, 사모님 안 해도 되고.
집사람은 안 해도 된다. 그래서 나 혼자를 하다가 이제 사소한 일 이런 부분은 본인이 이제 도와주고 도와주고 하다 지금은 이제 오히려 반대적으로 더 적극적이고 그렇고 이제 참 부부가 한다면 가장 좋은 거는 뭐 제가 느낀 거는 사실 남자는 디테일하질 못해요.
더 적극적이시죠? 더 좋지요.
물론 뭐 사람마다 차이가 있지만 여자보다는 좀 덜 디테일한데 나는 다른 일에 이렇게 큼직큼직한 전체적인 일을 하면 집사람은 뭐 전부 나무 하나하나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체크하고 열매가 어떻고 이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도움이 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도 그렇습니다. 예. 그럴 수 있겠네. 보완도 되고. 어쨌든 다행입니다. 전 가장 <laughs> 염려스러웠던 것이 여기 또 시골 생활하고 농사 지으면서 사이가 더 안 좋아지면 안 되는데 지금 말씀하시는 걸 보면 다행히 예, 사적인 영역이긴 하지만 질문 한번 드려봤는데 그렇게 염려했던 건 전혀 없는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사모님도 친절하시고, 그리고 이제 필농장은 자체적으로도 팔고 뭐 이렇게 어떤 단체 구성에서도 같이 공동 출하도 하고 겸하실 거죠?
올해 사실은 이제 인터넷 판매도 하고 계획은 예, 지인한테도 이제 판매를 좀 하고 그런 측면으로 생각을 했는데 여러 가지 이제 사안에 따라서 인터넷 판매는 좀 힘들 것 같고
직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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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부는 하실 수 있지만 전량하기는 좀,
준비를 벌써 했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조건이 지금 안 맞아서 아직 못했고, 그래서 이제 위탁 판매는 해야죠.
예. 위탁 판매는요? 그러니까, 예.
지인한테 팔고 그다음에 이제 위탁 뭐 가락시장이라든가 위탁 판매.
아, 그건 이제 그 도매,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개통 출하가 가락동이나 이런 데고, 위탁 판매라는 얘기는 이제 장사하시는 분, 도매 장사하시는 분한테 넘겨가지고 그분이 팔 수 있는 그런 것도.
네. 그거는 이제 그런 루트를 아직 사실 저는 뭐 모르기 때문에 생각은 안 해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올해도 판로까지 잘 이렇게 해결이 돼서 농사 열심히 지신 거 좋은 수확 거두시길 바라고요. 이제 마무리 짓겠는데요.
네.
9월 말쯤에 수확을 할 건데 장목반이 구성이 돼서 뭐 케이스나 뭐 박스 뭐 이런 것들은 다 이미 준비가 돼 있죠.
네. 예, 지금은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주로 파는 게 500g 단위로 저기 플라스틱 투명 팩에 넣어서 4개 정도에서 2kg 단위로 파는 게 기본으로 일단 하고, 준비를 많이 해서 이제 뭐 오신 지는 뭐 한 5, 6개월 돼서 좀 낯설 수도 있지만 기존에 하셨던 분들하고 같이 하시니까 어떤 뭐 앞으로 일어날 일 예상해서 다 준비를 다 해 놓으셨으니까 잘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그러면 이제 정말 마무리하겠습니다. 필농장 더 발전이 되길 바라고요. 지금 달려있는 이 모습 이대로 여기서 크기만 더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병충해 지금까지 관리를 잘 하셨는데 더 관리하셔서 끝까지 좋은 결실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상으로 강성식 건강먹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